오늘은 편리하고 깔끔하고 유용한, 그리고 제가 갖고 싶었던 책상 위의 꿀템 6가지의 소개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바로 만나보시죠.
가보시죠.
자, 첫 번째 제품은 아트뮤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자, 요 보조 배터리입니다. 제가 한 가지 특별한 기능이 있어서 요 보조 배터리를 구매했는데요. 뭐냐면은 이 보조 배터리 안에 애플워치를 충전할 수 있는 마그네틱 충전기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애플워치를 착 붙이면 되거든요. 애플워치 일단 가져와야겠다. 자, 이제 요 부분에 이렇게 애플워치를 탁 올리면은 보조 배터리인데 애플워치도 충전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쪽에는 이제 케이블 연결해서 충전하면 되고요. 이게 제가 구매한 이유가 사실 여행 같은 거 갈 때 요즘에는 이 보조 배터리 하나랑 케이블 하나 챙기는 거는 되게 편하게 요즘에는 그냥 챙기잖아요. 그런데 이 애플워치 충전기를 따로 챙기는 게 생각보다 너무 귀찮은 일이거든요.
저도 갤럭시 워치를 차고 있는 입장에서 여행 갈 때 동그란 거 충전기 달려있는 케이블 하나 챙기는 게 은근히 되게 손이 안 가. 그냥 저거 안 쓰고 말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은근히 워치 케이블 챙기는 게 굉장히 귀찮은 일이긴 하죠.
그래서 요거 따로 별도의 그 동그란 애플워치 충전기를 챙길 필요 없이 요 보조 배터리 하나만 가져다니면은 이렇게 애플워치도 딱 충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자석이 딱 붙어 있어 갖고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얘가 홈이 살짝 들어갔기 때문에 착 올려놓고 이렇게 시계를 좀 더 타이트하게 당겨주면은 이제 애플워치 충전하면서 이 보조 배터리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아마 에어팟도 충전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어팟도 이렇게 딱 붙여놓고 충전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최근에 해외여행 한번 같이 갔다 왔잖아요. 그때 아무래도 이 에어팟이랑 애플워치 이런 거 충전하려고 3-in-1 충전기를 꼭 가지고 다녔단 말이죠. 여행 때 그냥 요거 하나 챙기면 진짜 든든할 것 같아요. 뭐 에어팟 되지, 애플워치 되지, 그리고 여기 C타입 두 개 있으니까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게 완벽하게 3-in-1 충전기를 대체할 수 있냐에 대한 거는 약간 의문이 방금 딱 들었어요. 그 기능도 돼요? 혹시 그 충전기 꽂아놓으면은 동시에 핸드폰 충전되고 이것도 되고, 그래서 그냥 아예 3-in-1 충전기까지 안 챙겨버리고 그냥 이거를 충전기로도 쓰고 이동할 때는 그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는지.
그것도 됩니다. 이게 입력이랑 출력을 동시에 지원하는 포트라서 딱 꽂아 놓으면은 뭐 동시에 핸드폰, 애플워치까지는 되죠. 근데 뭐 동시에 애플워치랑 에어팟을 충전할 수는 없는 거죠.
핸드폰이랑 워치 정도만 충전할 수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쵸. 또 요런 애들은 용량이 작아갖고 금방금방 충전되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디테일을 보면은 이게 꽤 재밌는 게 많은데, 요런 거 전용 케이블 여기에 연결을 해갖고, 케이블이 아니라 스트랩.
스트랩이군요.
넣는 게 상당히 귀찮네. 손에 살이 쪄갖고.
인정.
손만 찐 건 아니지만 이런 거 엄마한테 해달라면 되는데.
또 인정.
자, 요렇게 여행할 때 손목 스트랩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거든요. 그죠?
이렇게 하면 좋아요.
손에 짐 많을 때 보조 배터리까지 들어야 할 때 디자인도 슬림하게 잘 빠져갖고 딱 그립감도 좋은 사이즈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 그 보조 배터리들 스펙이 되게 좋아졌잖아요. 충전 속도는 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게 뭐 스펙을 자세히 한번 말씀드리면은 아무래도 아이폰 전용으로 나온 보조 배터리다 보니까 입출력 20W를 지원하고요. 뭐 사실 아이폰 정도에는 문제가 없죠. 그리고 여기 남은 배터리 잔량 다 볼 수 있으면서, 그리고 용량은 1000mAh입니다.
그 정도의 스펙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이 부분이 MFM 인증을 받은 거라서 이 워치나 에어팟 이런 거는 최대 출력, 최대 충전 속도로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단점이 한 가지 있어요.
딱 MFM 인증 받았다는 얘기만 들어도 알 것 같아요.
그쵸?
비쌀 것 같다.
가격이 살벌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인증 비용이 또 있기 때문에 이런 MFM 인증받은 것들은 제품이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뭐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 쭉 들어보면은 휴대용을 넘어서 약간 여행용 보조 배터리로 되게 적합할 것 같은 게, 아까 얘기했듯이 그 3in1 충전기도 어느 정도 대체가 될 만한 제품인 것 같고, 뭐 디자인도 이쁘고 해가지고 그 충전 관련 제품들 짐 이렇게 챙겨가는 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이거 딱 하나만 챙겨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다.
뭐 저는 구매를 했지만 그래도 이게 가격이 많이 살벌하긴 합니다.
얼만데요?
이게 65,000원인가? 만 mAh 요즘에 저렴한 건 2만원에도 사는데, 그래갖고 제가 가성비 버전의 대안 제품도 하나 찾아왔어요. 자, 바로 이 제품입니다. 까보면은 이렇게 안 까죠? 요즘에 너무 단단하게 만들어 박스들. 보시면은 이 가운데가 애플워치 충전을 지원하는 그런 모델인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딱 올려놓으면은 애플워치 충전도 되고 똑같이 에어팟 충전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맥세이프 충전까지 돼서 사실상 기능은 더 많아요. 그리고 가격도 반값입니다. 이게 한 35,000원? 그 정도에 제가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데 왠지 모르게 저는 이게 디자인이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뭐 이 기능이 너무 매력적이어갖고 사고 싶다, 디자인 말고 하면은 똑같이 10,000mAh에 똑같은 기능을 하는 요 만렙의 제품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민PD님은 만약에 이 두 제품 중에 고른다면은 가격까지 생각해서 어떤 제품 좀 선택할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 이거 갤럭시 워치는 충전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럼 잘 안 살 것 같은데.
갤럭시 사용자분들에게는 아쉽지만 이런 제품이 갤럭시에 좀 많이 없는 게 아쉬워요.
아, 그니까요.
대부분 아이폰, 애플 제품인 경우가 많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제품은 로지텍 웨이브키 키보드입니다. 인체공학 키보드입니다.
맥용이네요.
제가 바보 같은 짓을 했어요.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맥용이 좋은 게 아니에요. 자, 그냥 말 그대로 인체공학 키보드, 이 손목과 손가락에 무리가 덜 가도록 설계가 된 키보드입니다.
오,
어때요? 딱 첫인상.
되게 곡선이에요.
그쵸?
최근에 제가 사용한 키보드가 완전 다 직선 디자인인데 여기도 살짝 곡선 들어가 있고, 이렇게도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높낮이 있어서 곡선으로 돼 있고, 키보드가 왜 이렇게 동그랗지?
근데 이게 사실 이렇게 동그란 이유가 사람이 이렇게 앉았을 때 키보드를 칠 때 이 사람 팔이 이렇게 일자로 하는 게 되게 불편한 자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팔이 안쪽으로 가게끔 이게 설계된 구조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가격이 잘 나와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게 79,000원이거든요. 솔직히 키보드 치고 요즘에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기계식 키보드가 너무 많아서 저렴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또 로지텍, 가격이 살벌한 로지텍에서 79,000원으로 내줬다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로지텍에서 인체공학 키보드가 과거에도 있었어요. 에르고 라인이라고 해갖고 그런 인체공학 키보드가 있었는데 그게 한 18만원, 19만원에 판매가 되던 녀석이거든요. 그런 거에 비하면은 똑같은 인체공학 키보드 라인인데 가격대도 예쁘게 나오고 디자인도 되게 심플하게 깔끔하게 나와서 제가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거 딱 보자마자 저 약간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떠올라요. 저 초등학교, 중학교 그때 한창 이런 키보드 되게 많았어요. 제가 집에서 그 마이크로소프트 마우스랑 이렇게 생긴 키보드 썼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 느낌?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즘에 근데 또 그런 거 구하려면은 가격이 꽤 비싸대요. 그래서 아무튼 요게 제가 뭐 언박싱은 방금 했지만 사실 미리 뜯어갖고 좀 써보긴 했거든요. 아, 이게 적응이 생각보다 어려울 줄 알았는데 금방 적응하고 되게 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것도 쓰고 있거든요.
아, 그치, 그치.
약간 인체공학 세트. 그래갖고 컴퓨터 어쨌든 작업 오래 하는 사람들은 예, 재산입니다.
그죠? 네.
손목이랑. 디자인도 약간 조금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 민피디님이 말한 좀 옛날 느낌이랑, 근데 또 옛날 느낌인 치고 또 현대적인 느낌도 나.
맞아요.
그 디자인도 참 잘 뽑은 것 같다.
그 오묘한 경계에 있어요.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palm rest가 달려 있어요. 이 palm rest까지 달려 있는데 뭐 가격 79,000원? 나쁘지 않다. 그리고 한번 이게 손목 올려보시면은 palm rest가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그죠?
보기보다 좀 탄탄하게 잘 잡아주는 느낌이고, 뭐 낯선다.
네.
<laughs> 낯선데 되게.
근데 이게 금방 적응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좀 특이한 배열, 특이한 구조 키보드 써봤을 때 적응이 안 돼갖고 돌아갔던 경우가 많았는데 얘는 계속 쓰고 싶더라고요.
네네. 이게 옆에 텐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사무용으로 쓰기에는 되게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 취향은 아닌가. <laughs>
또 중요한 거 타건 사운드도 한번 들려드려야 되잖아요. 일단 요거는 membrane 방식입니다. 기계식은 아니고. 그리고 타건 사운드 한번 들려드리면은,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사실 로지텍이 소프트웨어가 워낙 잘 돼 있잖아요.
그죠?
뭐 F1, F2, F3 하면은 클릭 한 번으로 다양한 디바이스, 뭐 아이패드, 뭐 갤럭시 북, 뭐 이런 거 바로바로 블루투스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그 로지플로우 이런 것도 다 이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맥 컴퓨터를 쓰다 보니까 요 웨이브키 for Mac 애플 버전을 산 거거든요. 근데 이게 애플 버전이 심지어 10,000원이나 더 비싼데 그 로지볼트를 안 줘요. 일반 버전을 사면, 그러니까 윈도우 버전을 사면은 맥에서도 다 쓸 수 있고 로지볼트라고 리시버 있잖아요. 수신기. 그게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냥 요 키보드에 맥용이라고 써 있는 거 빼고는 그냥 10,000원도 더 비싼데 로지볼트도 안 줘. 그래갖고 이게 손해인 장사다.
그 이유 저는 정확히 알죠. 맥용이기 때문입니다.
애플 유저를 잘 저격한.
근데 이게 딱 보니까 블루투스 세대까지 되고 무선으로 작동하는 것 같은데 충전 방식인가요?
네. 아니요, 요거는 이렇게 여기 건전지가 들어갑니다.
아,
AA가 두 개 들어가는데 요거 AA 두 개로 한 3년 정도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호불호가 있는 부분이겠지만 뭐 건전지 넣고 3년 정도 쓰면은 사실 충전에서는 상당히 자유로운 편이죠.
자연스럽게 이거 뚜껑 닫고 계신데 <laughs> 저는 봤어요. 로지볼트가 들어가야 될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빼, 맥용이라고 굳이 빼, 뭐 맥용이라고 스펙상 뭐 더 뛰어난 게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저는 은행원 분들 생각이 되게 많이 나는데 일단은 텐키도 있으니까 숫자 많이 입력하시는 분들, 엑셀 작업이나 뭐 데이터 작업하시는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한 가지 걱정은 palm rest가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거 더 떼탈 것 같아.
그러게, 이거 따로 바꿀 수가 있나?
분리도 안 되는 거. 여튼 제 느낌은 첫인상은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이거 손목 한번 딱 올려보라고 말하고 싶다. 이게 딱 올리면 진짜 편한 게 딱 바로 느껴지잖아요.
로지텍이란 큰 회사의 석박사님들이 고민해서 깎은 그 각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아무튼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윈도우용을 사시라. 키감이나 이런 거는 진짜 편하다. 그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제품은 카이젠스 가죽 매트입니다. 자, 요겁니다. 굉장히 크죠? 제가 정말 여러 가지 수많은 데스크 패드를 구매해봤다가 최근에 요 녀석으로 좀 정착을 한 그런 데스크 매트입니다. 이게 네이버에서 무려 리뷰가 한 4,000개 정도 달렸으면서도 평점이 4.89, 굉장히 그런 만족도가 높은, 그러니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데스크 매트입니다.
여기서 딱 알 수 있다. 이거 가성비 제품이죠. 그 정도 리뷰에 그 정도 평점이면 보통은 되게 접근 가능한 가격대일 확률이 높다라는 생각이 먼저 드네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가성비 제품인 것도 있는데 제가 이걸 딱 써보고 느낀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그냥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 그냥 뭐 물 쏟아도 그냥 쓱 닦으면 되고, 뭐 묻었다 이러면 그냥 물티슈로 쓱쓱 닦아도 되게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봉제선도 보면은 진짜 이 마감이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민피디님도 이 매트 좀 많이 써보셨잖아요. 제가 이것저것 드리기도 했고.
네네.
어때요? 딱 보면은?
일단은 딱 첫인상은 솔직히 막 진짜 엄청 막 고급지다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진짜 가죽 패드로 약간 정석인 느낌? 막 눈에 띄는 거 없이 그냥 박음질 같은 것도 되게 괜찮고, 근데 이게 천연 가죽은 아니잖아요.
오히려 이런 거는 천연 가죽을 쓰면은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천연 가죽은 뭐 물 쏟잖아요. 그럼 얼룩지고 뭐 손때 같은 거 엄청 타고, 그래서 이런 거는 이런 그냥 합성 가죽, 인조 가죽, 비건 레더라고 <laughs> 고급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이런 걸 쓰면 좋다.
아, 맞아. 원래 비건 레더,
뒷면에는 또 뭐 약간 코르크의 그런 재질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코르크. 저 말씀하셨다시피 제가 데스크 매트 되게 많이 써봤잖아요.
네.
게이밍 패드도 많이 써보고 그 10만 원 넘어가는 가죽 패드도 써보고, 근데 데스크 매트 사실 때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아무래도 마우스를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좀 예민한 편인데 제일 중요한 게 미끄러지면 안 돼요.
근데 요거는 조금 미끄러집니다.
이거 지금 살짝 만져보고 있는데 키보드랑 마우스 놓고 쓰는 데스크 테이블로 쓰기에는 살짝 미끄러짐이 있다.
그래서 요게 또 요런 게 딱 있어요. 제가 이거 원래 쓰던 화이트 색상의 데스크 매트고, 이거 민피디님 하나 선물로 드리려고 브릭 브라운 색깔이란 걸 가져왔거든요.
또 선물입니까, 닌겐?
네. 자, 일단 요게 또 요런 게 하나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아까 뭔가 했는데 아, 이게 딱 그 스트랩이군요.
네. 가죽 스트랩으로 이렇게 패드 정리해 놓을 수가 있는 거죠.
아, 이런 건 좋다.
그쵸?
되게 고급스러워.
네. 이거 브라운 색깔도 꽤 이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것도 한번 펼쳐보면은 이거 새 거라서 약간 말려있네.
그치, 이것도 중요하지. 패드 샀을 때 금방 펴지느냐 안 펴지느냐, 영원히 안 펴지는 <laughs> 제품도 있었어요.
네. 그쵸. 자, 아무튼 이렇게 브라운 컬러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쁘다 진짜.
이쁘다, 실물이.
네. 다시 본론으로 좀 돌아와서, 이게 밀리지 않는 게 중요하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조금 밀립니다.
근데 또 이런 거를 세트로 같이 팔고 있어요. 실리콘 양면 테이프거든요. 그리고 모서리 쪽에 딱 붙여놓으면은 뭐 양면 테이프니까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 저도 이거 쓰다가 이게 조금 밀리는 게 거슬려 갖고, 그러니까 그거 빼고 너무 만족스러운 패드라서 민피디님 거 하나 사면서 저도 이거 하나 샀습니다.
그죠.
요거는 추가 상품에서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얼마예요?
1,000원입니다. 1,000원.
1,000원. 근데 얼마예요 이거?
이게 사이즈마다 가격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 브랜드의 또 장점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 화이트 패드랑 들어보면은 자, 이렇게 사이즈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게 자기가 원하는 크기를 주문 제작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만약에 내가 이 책상 위를 다 덮고 싶다, 그럼 그 정도 크기로도 주문이 됩니다. 네.
돈만 주면 가능.
이게 정확한 가격은 제가 기억 안 나는데 이게 아마 110에 40이었나?
50cm 돼 보이는데?
아무튼 그 정도인데 여기 한 15,000원, 16,000원, 네, 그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싸다. 그 정도 가격대면은 기분 내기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쵸?
책상 약간 분위기 바꿔보는 용으로도. 이거 화이트 버전은 잘 몰랐었는데 이 색깔 보니까 그 약간 자동차, 고급 자동차 시트 그런 느낌.
오,
나쁘지 않다.
눈이 좀 괜찮으시네. 이게 제가 상세 페이지 보니까 실제로 그 자동차 시트에 들어가는 가죽 소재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선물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부담스럽지 않은 2, 3만 원대 선물 가능.
이런 것도 받아서 기분 안 좋은 사람 없거든.
그치. 주문 제작이 가능하다고 하면 그 장패드는 좀 부담스럽고 근데 마우스패드는 좀 작고 그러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책상 사이즈가 그래도 조금 다양하니까 그냥 원하는 크기로 재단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그 와중에 퀄리티도 괜찮고 가장 핵심은 가격이 싸다.
자, 이어서 네 번째 제품은 화이트보드 책상 수납함입니다. 자, 요거거든요. 자, 요거를 이렇게 열어보면 책상 위에 잡다구리한 거를 정리해 놓는 수납함이면서 이렇게 딱 닫으면은 아날로그 화이트보드의 감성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정리 수납함입니다.
최근에 장 박사님 책상 가서 제일 탐냈던 제품 너무 좋아. 블랙 셋업을 해놓고 있어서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당장은 못 뺏었는데
네. 근데 사실 요게 뭐 엄청 쓸데 있냐? 그러면은 막 엄청 쓸데 있는 제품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 아날로그 감성, 굳이 굳이 이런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꽤 매력적인 제품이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이 위쪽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핸드폰을 거치하거나 뭐 패드도 거치할 수 있거든요. 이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좀 재미있는 만남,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민피디님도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
지금 아무리 생산성 툴 프로그램들이 많아지고 핸드폰에서도 할 일 기능 막 생기고 해도 이거 딱 출근해가지고 그 네모박스 치고 오늘 할 일 적어주는 그 감성이 하나 있거든요.
그치.
영상 편집 이런 거 적어서 to-do list 이렇게 쭉 만들어 놓고 이거 체크하는 이 손으로 하는 이 맛이 있다고요. 아니면 이거 딱 싹 지우거나.
이런 거 딱 올려놓고 있으면 프로 일잘러 느낌.
아, 그니까.
원래 좀 일 잘하시는 분들은 아날로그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전화통화 많이 하시는 분들 전화 받으면서 손 심심하거든요. <laughs> 전화 받으면서 계속 이거 낙서하고 누구?
<laughs> 그러니까.
누구? 막 이런 거 하면 좋다고.
그치.
이만한 사이즈의 화이트보드 있는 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우리가 되게 뭔가 열심히 이 제품을 괜히 커버하고 있어. 그럴 필요가 없는데 말이죠.
없지.
그런 거부터가 사실 진짜 필요한 제품은 아니다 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laughs> 없어도 당연히 없어도 되는 건데 있으면 그냥 은근히 <laughs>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제품.
그쵸.
저는 이거 좀 탐나더라고요. 갖고 싶었어요.
그리고 to-do list를 이렇게 컴퓨터 밑에 딱 두고 눈으로 이렇게 계속 보이는 거랑 어디 메모장 안에 숨겨져 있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지, 그지. 아, 그지, 그지.
예.
완전 다르지.
또 여기 수납함이 생각보다 엄청 깊숙해요. 진짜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려고 다 비워놨는데 여기 잡다구리한 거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이게 깊어요.
자유시간 몇 개 들어가요. <laughs>
소세지 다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뭐 가격도 사실 원래 감성에 투자하는 비용 되게 비싼 거 알죠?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이것도 가격이 저렴하더라고요.
제가 맞춰볼게요. 24,000원.
비슷합니다. 근데 이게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이 펜은 기본 제공이 되거든요. 그 지우개가 없어요. 뭐 이것도 돼 있고 뭐 휴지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여기에 지우개 자리 하나 딱 있는데 여기 지우개 하나 넣어줬으면 더 좋았겠다. 그냥 그 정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민피디님 이 제품 딱 한 줄 평 해주신다면?
없어도 되는데 있으면 <laughs> 좋은 제품.
오케이. 자, 다섯 번째 제품은 아크릴 투명 모니터 받침대입니다. 자, 이것도 그냥 단순하게 모니터 받침대인데요. 투명한 다리, 그리고 요 하얀 상판, 요게 끝인 모니터 받침대입니다. 그냥 제가 디자인도 예쁜데 가격이 괜찮길래 구매를 해봤어요. 이게 데스크 셋업을 할 때 다들 아시겠지만 이 모니터 받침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 데스크 셋업의 완성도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요 뒤에 보시면은 모니터 arm을 쓰고 있는데도 모니터 받침대를 쓰고 있어요. 디자인만 보고 그냥 이런 제품도 있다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가져온 거고, 여기 한 가지 특징이 뭐 서랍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뭐 기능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지만 다리가 아크릴로 투명하게 돼 있기 때문에 책상 위에 딱 얹어 놓으면은 투명하게 공중부양하는 감성이 약간 있더라고요.
이거 해외 데스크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거 몇 번 본 것 같아요. 이게 딱 구성을 해놓고 보면은 진짜 깨끗합니다.
제가 구매한 지가 좀 돼갖고 가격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부담 없는 가격이었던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또 반대로 뭐 서랍도 좀 있고 기능도 있으면 좋겠다, 그런 모니터 받침대 찾으시는 분들은 데스코 거 써보시면은 되게 가격도 합리적이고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모니터 받침대는 뭐 더 이야기할 게 없으니까. 근데 한 가지, 이게 좀 마감이 안 좋아요. 저도 여기 몇 개 까져왔더라고요. 살짝 살짝. 아, 가격이 저렴한 만큼 이런 마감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이걸 좀 쓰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약한 아크릴이랑 얇은 나무 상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모니터 무거운 걸 올려놨을 때는 상판이 휘네요. 추천하긴 애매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제품은 엘라고 magnetic cable tie입니다.
매그네틱.
전자기기 주변 제품을 워낙 잘 만드는 엘라고에서 만든 케이블 타이입니다. 그냥 이렇게 생겼고, 이게 충전 케이블들 정리할 때 사용하기 좋은 그런 제품이죠.
뭔가 띠용띠용 거리는 게 <laughs> 귀여워.
이게 전부 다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서 선 같은 거를 굉장히 꽉 타이트하게 묶어도 뭐 선이 다칠 그런 게 없어 갖고 좀 안정적으로 케이블 타이를 사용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 헤드 쪽에는 매그네틱, 그 자성이 가장 강하다는 네오디뮴 자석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만 느껴봐도 자성이 되게 세거든요. 뭐 케이블 감고 푸는 거는 사실 대안도 많고 하니까 이게 무조건 최고다라고 생각은 안 드는데, 뭔가 자석 제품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뭐 냉장고나 이런 데 쓰기 꽤 좋을 것 같은 느낌 팍 드는데요.
저희 사무실에도 철제 가구나 이런 게 워낙 많아서 제가 몇 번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꽤 무거운 것까지 이렇게 달랑달랑 잘 매달리기도 하고, 전선 정리할 때 제가 좋았던 게 보통 이런 거 다시 풀 때 뭐 자르거나 그런 일회용이 되게 많은데 얘는 자석이기 때문에 그냥 뭐 말아놨다가 어디 붙여놔, 안 쓸 땐.
그치.
근데 또 필요할 땐 다시 말아놔. 이런 식으로 무한 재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몇 번 만져보니까 탄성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얇은 케이블부터 약간 파워선처럼 두꺼운 케이블 같은 거 말아놓는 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이게 데스크 테리어 용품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게, 약간의 극한까지 가면은 안 보이는 곳에 케이블 정리를 어떻게 해놨느냐도 그 만족도가 굉장히 갈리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로 안 보이는 데라도 딱 정리해 놓으면은 개인적인 만족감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딱 방금 여기 책상 아래 붙여보니까 이렇게 안 보이게 해갖고 여기다가 전선 걸어놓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지. 가격만 좀 싸면은 이제 이만큼 책상에다 넣어놓고 쓰고 싶을 정도.
그렇죠. 그러니까 가격이 좀 비싸요. 3개에 9,000원? 9,900원인가? 근데 또 잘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은 안 보이는 데다 못 쓰겠다.
네.
제일 잘 보이는 데다 정리해놔야겠다.
가격은 조금 나가지만 뭐 일회용도 아니고 무한대로 정리했다 풀었다 사용할 수도 있고 활용도에 따라서 여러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케이블 타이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민피디님은 요거 그래서 개인적으로 살 것 같나요? 안 살 것 같나요?
저는 딱 두 세트만, 6개 있으면은 책상 주변에서 쓰는 데는 전혀 부족함 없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6개. 하긴 또 철제 가구들 많이 쓰고 계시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나도 할래. 귀걸이까지?
귀걸이 가능.
개그 욕심 있으세요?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이렇게 총 6가지고요. 어떤 제품들이 가장 좀 유용하고 꿀템 같아 보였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더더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주 봐요.
네?